여러분, 제가 퀴즈 하나 낼게요. 바이든 미국 대통령 당선인이 지금 가장 공들이고 있는 이것! 뭘까요? 힌트를 조금 더 드리면 문재인 대통령, 스가 일본 총리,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까지 이것을 외치면서 그야말로 요즘 대세가 된 건데 감이 잘 안 잡히신다고요? 정답은 바로바로 탄소 중립입니다. 탄소 중립 좀 생소하시죠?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탄소가 지구 온난화를 부추기고 기후 위기의 주범이라는 것은 다들 아실 거예요. 탄소 중립이란 우리가 배출한 탄소 양만큼 탄소 제거 작업을 거쳐서 탄소 배출량을 0으로 만드는 걸 말해요. 이 과정에서도 탄소를 최대한 배출하지 않는 게 중요하겠죠. 그런데 세계 지도자들은 왜 하필 지금 탄소 중립, 탄소 중립 하냐고요? 아시다시피 탄소는 심각한 기후위기를 부르기 때문이에요. 우리나라에서 60일 가까이 내린 폭우로 42명이 사망하고 8,000명의 이재민이 발생한 지난 여름도 기후위기 속 한 장면이었고요. 중국 홍수, 캘리포니아 화재, 9개월간 이어진 호주 산불도 전문가들은 기후위기로 인한 피해라고 분석했습니다. 그야말로 기후 대재앙인 거죠. 이대로 가다간 2030년엔 인천공항, 부산 일부 지역이 물에 잠긴다는 무시무시한 연구 결과도 있었습니다. 또 기후위기 때문에 경제위기까지 닥칠 수 있어요. 바이든과 유럽연합이 지구온난화를 유발하는 산업에는 불이익을 주겠다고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자동차, 석유화학 등 제조업과 수출 비중이 높은 우리나라도 기후위기에 대비하지 않으면 경제위기를 맞이할 수 있겠죠. 경제위기로까지 이어지는 기후위기, 해결책은 없는 걸까요? 다행히 국회도 청와대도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어요. 국회가 기후위기 비상대응 촉구 결의안을 의결했고요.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문재인 대통령도 2050년까지 탄소 중립을 달성하겠다는 의지를 확고히 했거든요.
2050년 탄소 중립을 목표로 나아가고.
What will your ministry be doing in the next 6 to 12 months to transition away from coal?
Reduce it.
How?
노력도 중요하지만 진짜 눈에 보이는 변화 있어야겠죠. 우리나라는 올해 말까지 유엔에다 보고서 2장을 제출해야 합니다. 장기 저탄소 발전 전략 NEDS와 국가 온실가스 감축 목표 NDC인데요. 한국은 2050년까지 탄소 중립하겠습니다. 2030년까지는 탄소는 이만큼 줄이겠습니다. 하고 국제사회에 약속하는 거예요. 대통령이 탄소 중립을 선언한 만큼 장기 전략인 NEDS는 제출하겠지만 진짜 중요한 건 NDC예요. 탄소 중립을 달성하려면 탄소를 얼마나 또 어떻게 줄일지에 대한 구체적인 목표를 잘 세워야 하는데 지금의 NDC 수준을 보면 탄소 중립을 달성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하대요. 안 그래도 우리나라는 탄소 배출 세계 7위인데다가 기후변화 대응 지수는 61등 중 58등이라는 불명예를 안고 있어서 기후 악당국으로 선정되기도 했었어요. 제조업 중심 국가인 한국에게 탄소 제로는 어려운 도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세계에서도 내로라 하는 IT 강국이잖아요. 한국의 기술력과 강력한 LEDS, NDC가 만나면 어떻게 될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우리도 기후 악당국의 오명을 벗고 기후 리더국이 되게 해주세요. 제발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제발요. 우린 다음에 만나요. 안녕!